안녕하세요. 테크요정 뷰티크의 에너지틱 흥부자 꽁빈입니다. 운동을 하다 보면 앞머리 스타일링이 필요할 때가 옵니다. 땀에 젖어서 뽕이 다 사라지거든요. 그때마다 선 있는 고데기를 사용하기가 너무 불편해요. 유선 고데기 제품들은 선이 달려서 가방에 넣기도 불편하고 바로바로 사용 못하고 코드를 찾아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죠. 무선 고데기는 편하기는 한데 사용할 때 고정력이 약해서 잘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런데 유선 고데기의 장점과 무선 고데기의 장점을 합친 제품이 나왔다고 합니다. 바로 비블리 무선 미니 고데기입니다. 우! 위글위글과 콜라보해서 이번 제품이 나왔다고 하는데요. 지금 바로 제가 사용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 합해서 오만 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. 이거는 위글위글과 콜라보한 제품이고 이건 원래 기본 제품이에요. 한번 개봉해볼까요? 오, 짠! 어때요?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꺼내면서 심쿵했습니다. 이게 보호캡인 것 같아요. 어때요? 생각보다 크기도 작고 심플하니 이쁘지 않나요? 근데 봤을 때 외관상의 차이는 없고 로고가 있다? 없다 정도의 차이만 있는 것 같아요. 온도 조절 버튼도 있는데요. 일 단계로 올리면 초록색, 이 단계로 올리면 노란색, 삼 단계로 올리면 빨간색, 이렇게 온도별로 색깔을 보여주니까 알기 편한 것 같아요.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저번에 리뷰한 비블리 무선 고데기를 직접 사용해보려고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이걸 빼주고 여기 스위치 버튼을 올려주면 여기 불 들어오신 거 보였나요? 벌써 예열이 될 만큼 엄청 빨리 예열이 됐어요. 앞머리를 이만큼 집어서 헉! 보이시나요? 다시 한 번 더. 엄청 부드럽게 뭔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어떤가요? 앞머리가 바로 완성이 됐습니다. 보이시나요? <laughs> 뿅! 하고 반대쪽도.
됐어요. 버튼을 이렇게 떠서 바로 여기다 꽂으면 하나도 뜨겁지 않아요. 이 상태로 가방에 숑 넣으면 됩니다. 첫 번째는 보기만 해도 너무너무 귀여운 디자인입니다. 두 번째는 가방에 쏙 들어가는 휴대성입니다. 조그만한 가방을 많이 들고 다니는데 거기에도 되게 잘 들어가더라고요. 세 번째는 최대 사십오 분까지 사용이 가능한 무선 방식의 고데기라는 것입니다. 솔직히 앞머리 스타일링은 삼 분이면 끝나거든요. 한번 충전했을 때 이, 삼 일은 사용이 가능해서 이 점이 굉장히 좋았어요. 네 번째는 충전 단자가 호환성이 좋은 유에스비-C 단자였다는 점입니다. 예전에 쓰던 유에스비-C 단자가 있었는데요. 새로 사지 않고 그걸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 다섯 번째는 약 육십 초의 빠른 예열 시간이었는데요. 아침이나 급할 때 머리 헤어스타일링을 해야 되잖아요. 이 제품은 빠르게 예열이 되다 보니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아침에 늦었을 때 고데기까지 하고 나갈 시간이 없을 때 회사나 학교에 도착해서 고데기를 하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했어요. 가방에서 꺼낼 때마다 또 그 고데기 뭐야? 물어볼 만큼 이쁜 디자인, 이 디자인과 휴대성이 가장 좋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러블리한 비블리 무선 고데기를 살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고 지금까지 꽁빈이었습니다. 안녕!